이번 수업에서는 GPT를 활용하여 메카트로닉스와 데이터베이스 문제 해결 방안하는 실습을 진행합니다. 이번 주제는 1차시와 2차시 연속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영도입니다. 오늘 수업은 ChatGPT를 활용한 메카트로닉스와 데이터베이스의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인공지능 기반 접근법과 그 다음 실제 사례 분석과 해결책, 그리고 융합 영역의 탐구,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I 시대의 문제 해결 패러다임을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성형 AI 혁신에 대해서 기술 변화의 중심에 위치해 있고요. 전문 분야의 활용에서는 산업 전반의 적용 사례가 증가되었다는 것이겠죠. 문제의 특수성은 메카트로닉스와 DB의 고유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ChatGPT의 기본 원리와 작동 방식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REHF 학습 방법으로 인간 피드백 기반의 강화 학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규모 언어 모델에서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된 패턴을 인식하게 되겠죠. 그래서 ChatGPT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롬프트의 엔지니어링입니다. 이거는 ChatGPT를 어떻게 하면 최적하게 입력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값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의미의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것과 같이 메카트로닉스 분야에는 기계공학이라든지 전자공학, 제어공학, 응용 분야 이렇게 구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응용 분야는 이 로봇이나 자동화, 스마트 제조의 의미의 개념으로 가지게 되겠죠. 데이터베이스의 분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분석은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를 추출하게 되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의 분야에는 첫 번째는 분석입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 관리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효율적인 데이터의 접근 방식은 데이터 관리를 하기 위한 것이겠죠. 그래서 분석은 1이고 관리는 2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저장입니다. 구조화되어 있는 정보 보관 시스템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데이터베이스의 이 세 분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
메카트로닉스 사례인데 센서 데이터의 이상 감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사항이겠죠. 진동 센서의 이상치를 분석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 접근 방식은 ChatGPT 활용 분석 코드를 생성하게 되고요. 그 다음 구현은 딥러닝 기반의 감지 알고리즘으로 분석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한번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센서 데이터 이상 감지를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카트로닉스 센서에 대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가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엑셀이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하셔야 할 내용이 뭔가 하면 데이터를 기초 분석해줘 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넣게 되면 데이터를 넣은 것에 이런 분석을 이제 하게 되죠. 그럼 분석을 하게 되면 어떤 분석이 다 하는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주요 통계의 진동이라든지 온도라든지 소음이라든지 RPM 부하에 대해서, 그 다음 이상치는 정상치 데이터는 145개가 있고, 그 다음 이상치 데이터는 5개가 있고, 결측치라는 것은 값이 없다는 의미의 개념이죠. 그래서 이 데이터를 넣은 결과는 이렇게 이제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데이터에 전동 센서 이상 분석이 필요하면 한번 보겠습니다. 전동 센서 이상치 분석 필요. 이렇게 했을 때는 이상치가 없을 경우에는 이상치가 없다고 이렇게 답이 올 수도 있겠죠. 이게 보면 정상치의 값은 정상이고 이상치의 값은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읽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위에 box plot은 센서, 전동 센서의 온도, 진동 온도, 소음, RPM의 이상치 레이블을 기준으로 수치에서 시각화하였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이해가 됐으면 하겠습니다. 해석의 요약에서는 바이브레이션, 떠는 거죠. 진동이죠. 진동에 대한 이상치 구간에는 비교적 높거나 분포에서 벗어나는 경향이 있다.
그 다음 temperature, 온도죠. 온도는 일부 이상치 온도가 40도씨 이상 명확하게 구분이 되고, 노이즈, 소음이죠. 소음은 이상치 그룹의 70 데시벨에 접근하거나 그 이상으로 상승할 경우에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RPM과 로드의 퍼센트는 큰 편차는 없으나 일부 이상치 RPM 2600 이상 부하 75, 80의 수준에 나타난다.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이런 데이터가 분석이 되면 먼저 센서 간의 상관 분석도 할 수 있었고 이상치 조건에 대한 규칙 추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이상치 조건에 대한 규칙 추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치 조건에 대한 규칙 추출. 이렇게 했을 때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상치에 대한 규칙이 나타나겠죠. 그럼 1조건은 이런 이상치, 2조건은 정상이다. 그래서 현재에서는 온도만으로는 충분히 가능하다. 40도에서 이상 넣으면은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하셔야 되는 거는 어떤 거냐면 이런 분석들이 많이 있으면 이게 대한 보고서 작성해야 된다. 한 장으로 만들어줘. 그러면 보고서를 만들어 주겠죠. 접근 방식으로 ChatGPT 활용 코드를 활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근 방식인데 ChatGPT 활용 분석 코드를 생성해서 접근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쓰게 되면 이제 이 ChatGPT가 이 데이터의 진동띠에 대한 것을 이제 이상 보고 이렇게 이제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보고서를 이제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상 코드의 의미, blank, 그 다음에 이 코드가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복사해서 여러분들 필요한 데다가 넣으면 되겠죠. 그 다음 기대 효과입니다. 이 기대 효과는 분석의 자동화라든지 조건 도출의 정확한 향상이라든지 보고 리포트의 생성, 비전문가도 이렇게 가능하다 하는 의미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결론은 이렇게 분석이 나오게 되겠죠. 이번에는 구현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딥러닝 기반의 감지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겠죠. 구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러닝 기반 감지 알고리즘을 알려줘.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답이 나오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구현으로 했을 때 딥러닝 이상치 알고리즘은 이런 auto encoder의 기반을 감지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를 이제 물어보면 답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 나가면 아주 ChatGPT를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는 ChatGPT를 가지고 활용하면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다. 문제 해결 방안에서는 프롬프트 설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롬프트 설계는 문제가 명확하게 맥락을 제공해야 된다. 두 번째는 데이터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해야 된다. 전처리 및 분석 구조의 구축을 해야 된다. 실시간 모니터링은 시스템의 통합에 구현을 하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ChatGPT를 한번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 데이터 이상 감지, 프롬프트 설계, 문제 명확화 및 상세 역량 제공을 했죠. 센서 데이터 감지, 데이터 이상 감지 프롬프트 설계를 하는데 문제를 명확하게 하고 상세 맥락 제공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딥러닝의 프로그램을 하니까 설계를 문제의 정의, 맥락 구성, 입출력, 분석으로 이렇게 됐다. 그래서 설계 양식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의 정의는 이런 것으로 있다. 전동띠, D의 데이터의 맥락의 제공은 이 다섯 가지 센서, 온도, 진도, 소음, 회전, 부하. 그래서 150개 데이터를 해본 결과다.
AI 프롬프트 예시는 이렇게 생긴 것이다. 그 다음 이렇게 이제 예시 출력 기대의 형태는 이렇게 만들면 될 것이다. 확장 가능성은 실시간 감지라든지 이런 거로 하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ChatGPT를 가지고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보고서를 만들고 싶다. 그럼 보고서를 한번 만들어 보죠. 뭐 그죠? AI 분석 결과를 정리한 보고서 한 장으로 만들까요? 한 장으로 만들어줘. 그러면 이렇게 A4 용지 한 장으로 이제 만들어 주겠죠. 보고서 D는 시스템에 있어서 딥러닝 알고리즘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는 세부적으로 이제 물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번에는 이게 개요 데이터, 분석 데이터는 데이터의 건수, 센서 종류, 이상치, 라벨 뭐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겠죠. 접근 방법은 AI로 활용해서 접근하겠다. ChatGPT는 데이터 전처리 자동, 주요 분석은 이렇다. 결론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작성하면 될 수 있겠죠. 실시간 모니터링의 시스템의 통합 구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 데이터 이상 감지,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 통합 및 자동화 구현에 대하여 알아봤죠. 센서 데이터 이상 감지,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 통합 및 자동화 구현 개요를 이제 하게 된 거죠. 개요 보고서 시스템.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이 단계 단계 하나씩 필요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보고서를 만들어서 하면 될 수 있겠죠. 메카트로닉스 사례 2, 로봇 제어 시스템의 최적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용 로봇의 궤적에 관계돼 가지고 경로 및 제어 이수의 관계 내용을 가지고 있죠. 역기구화의 문제. 역기구화의 문제는 수학적 알고리즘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의 검증은 가상 환경 테스트 과정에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데이터를 한번 가지고 오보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사용하기 전에 데이터를 가지고 와야 되죠. 메카트로닉스 로봇 제어 시스템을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오면 데이터의 내용을, 이게 데이터 내용을 이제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의 이 열에 대한 내용과 뭐가 들어있는지를 분석해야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해줘, 이렇게 해야 될 겁니다. 데이터를 분석해줘. 이렇게 하면 데이터 분석이 이제 됐거든요. 그러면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게 되면 이 데이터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을 이제 보게 되겠죠. 분석을 해보니까 총 150개의 열이 10개가 들어있고, 주요 내용은 로봇, 관절, 소비, 작업, 효율, 최적화, 통계의 숫자로서는 평균값의 조인트와 그 다음 파워, 시간, 효율에 대한 평균값과 표준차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샘플에서 보면 상위 샘플은 5개를 뽑아내었죠. 그래서 이 이후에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 다음 해야 할 일은 메카트로닉스 사례 2 로봇 제어 시스템의 최적화에서 산업용 로봇 궤적에 대한 경로 계획 및 제어 이슈에 대해서 알아봐 줘. 이렇게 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했던 데이터 최적화 보고서 사례, 그 다음 대상, 수집, 목적, 산업용 로봇 제어, 경로 제어 이슈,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됐죠. 이 나온 것을 결론을 하면 이거를 이제 보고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보고서 한 장으로 만들어줘. 그럼 보고서를 한 장으로 이제 만들어 주겠죠. 그러면 이 보고서를 가지고 상사님한테 보고를 하면 되겠죠.
여기에 보고서 doc 파일로 넘어왔네요. 그래서 이거를 화면으로 보여줘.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달라면 여러 내용이 들어있는 내용들이 이렇게 보여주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두 번째 내용을 한번 하겠습니다. 로봇 제어 시스템의 최적화에서 역기구화 문제로서 수학적 알고리즘이 필요한데 그 필요한 내용들을 알려줘. 역기구화. 이렇게 하면 이제 알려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알려주는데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 로봇에 맞는 목표를 하고 역기구화학의 개요는 문제 수학적 알고리즘으로 해서 이렇게 반복 최적의 기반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의 내용을 데이터를 가져와서 뭔가를 보고서를 써야 되겠죠. 그럼 보고서를 쓰게 되면 이 분석할 것을 추천해 줘. 이렇게 하면 자기가 ChatGPT가 이렇게 분석을 해주죠. 이렇게 비교 분석도 가능하고 상관 분석도 가능하고 전력 소비 이상 탐지 분포 있고 그 다음 사이클 타임에 이렇게 모듈별 능력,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필요한 내용에 보면 머신러닝 모델 개발에 대해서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 작성해줘. 그러면 개발의 보고서를 작성해 주겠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 보고서를 작성해서 그대로 보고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맞게끔 고쳐야 되겠죠. 자, 다운로드 나왔죠? 이걸 다시 화면으로 출력해줘. 그러면 화면으로 출력해 주는 내용을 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요청 기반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로봇 제어 시스템의 최적화에서 시뮬레이션의 검증에서 가상 환경 테스트 과정에 대하여 알려줘. 로봇 제어 시스템의 최적화에서 시뮬레이션의 검증에서 가상 환경 테스트를 알려줘. 이거는 제어 시스템의 최적화를 위해서 이렇게 가상 환경을 하게 됐는데, 구성요소는 물리적, 로봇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최적화 검증 단계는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집 결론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예시 코드를 달라고 하면 예시 코드를 또 보여줄 수도 있겠죠. 이걸 이제 복사 떠서 여러분들 프로그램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 검증에 관계된 내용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의 검증에 가상환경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그러면 문제 해결 방안으로서 로봇 제어 시스템인데 수학적 모델링, 코드 생성과 디버깅, 하드웨어의 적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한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자주 하면 좋은데 이거 여러분들은 그냥 데이터 한번 넣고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 문제 해결 방안으로 로봇 제어 시스템에서 수학적 모델링 ChatGPT로 역기하학적 공식을 도출해줘. 문제 해결 방안으로 로봇 시스템의 수학적 모델링을 ChatGPT로 역기하학적 공식을 도출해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데이터를 읽고 데이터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아까는 데이터를 분석해 줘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데이터를 먼저 분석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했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모델링의 문제를 가지고 왔죠.
이런 결론으로 목표를 달성하게 됐다는 것이겠죠. 그러면 수학적 모델링으로 공식을 도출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코드 생성과 디버깅에 관계돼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제어 시스템에서 코드 생성과 디버깅 단계별로 검증 및 오류 수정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파일 회전이라든지 이런 의미의 개념으로 이제 내용이 될 수 있겠죠. 초기에 간단한 모듈부터 작성하고 그 다음에 3단계에서 이렇게 하게 될 겁니다. 그럼 4단계 통합 테스트도 이런 의미, 디버깅에 관계되는 내용입니다. 오류라든지 이런 거를 하면 되겠죠. 6단계 호출의 내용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